자, 안녕하십니까. 오늘 뭐하고놀지. 오늘은 어, 제가 평상시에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는데 이 지금 여기는 어, 주차장이고요. 아무 사람이 없는 곳입니다. 저희 동네 한적한 곳이라서. 근데 그 주차장에서 요즘 노래 블루투스 마이크가 한참 인기라서 저도 평상시에 노래 부르는 거 좋아하기 때문에 블루투스 마이크를 한번 사봤습니다. 근데 제가 이 영상 찍기 전에 한번 사용을 해봤는데 정말 코인 노래방 저리 가라 일 정도예요. 정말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데, 이거는 블루투스로 연결해서 쓰시는 건 좋긴 하지만 차에다가 연결해서 쓰면은 훨씬 더 노래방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. 이 제품은 그 미라클 블루투스 마이크 미라클 엠 구십이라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요거를 잠깐 소개해드리고 간단하게 노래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안에 보시면 구성품은 이렇게 마이크랑 어, 케이블이 있는 게 다예요. 근데 이게 지금 가격이 한 육만 원 돈 되는 건데 오만 구천 얼마짜리인데, 이거를 쓰시면은 그 노래방 두 달 무료 어플을 주거든요. 그래서 정말 노래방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처럼 어플로 노래 제목 검색하셔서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런 식으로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
전원이 켜졌습니다.
전원이 켜졌다고 이렇게 오죠.
블루투스 모드입니다.
지금 이 핸드폰과 블루투스가 연동이 돼 있는데 제가 한번 그 노래방 어플로 노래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신 노래 부르실 때는 꼭, 어, 차가 정차된 후에 부르시길 바랄게요. 사고 날 수 있으니까. 제가 한번 불러볼게요. 이 노래방 어플이 있는데 정말 좋습니다. 자, 평상시에 자주 부르는 플라워, 플라워 노래를 한번 틀어볼게요. 제목은 For You입니다. For You.
그대 만나 시작됐던 내 간절한 사랑이 영원토록 계속되길 원해. 그대보다 단 하루만 더 살게 해주기를, 그날까지 지켜줄 수 있게.
나를 만나 흘렸던 그 아픔의 눈물 나 그대를 대신해서 가져갈게. 그대 없이 숨 쉴 수 없어. 이런 날 용서해. 그대 눈빛 잊지 못해. 나 오늘도 헤매이네. 기다리며 나 살아갈게. 마지막 날까지 이 세상 다하는 날 그날까지 사랑할게. For you.
어떠십니까? 어떠십니까? 완전 코인 노래방 빰 때리지 않습니까? 정말 괜찮은, 어, 제품인 것 같고, 제가 이만 원대랑 이 오만 원대랑 고민하다가 오만 원대를 구입했는데 정말 후회 없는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사용해 보시고, 어, 정말 너, 저는 만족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혹시 뭐 어디 놀러 가실 때나 차에서 지루하실 때 운전자분 빼고 보조자분은 이렇게 노래 부르시면서 가시면 스트레스도 해소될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!